법정스님 사람은 고쳐 쓸 수 있는 물건이 아니다. 사람은 저마다 다른 빛깔을 지니고 태어난다. 어떤 이는 태양처럼 환하고 또 어떤 이는 달빛처럼 고요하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그 빛깔을 마음대로 바꾸려 한다. 더 밝게, 더 선명하게, 더 따뜻하게. 하지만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다. 사람은 고쳐 쓸 수 있는 물건이 아니다. 그 말은 곧 지금 눈앞에 있는 그 모습이 이미 하나의 완성이라는 뜻이었다. 성격이 급한 사람은 그 나름의 활력이 있고 느릿한 사람은 그 속에 깊은 사색이 있다. 말이 많은 이에게는 흘러넘치는 생기가 있고 말이 적은 이에게는 묵묵한 울림이 있다. 다만 우리는 그 차이를 미처 보지 못하고 나와 다르다는 이유로 불편해하며 고치려 드는 것이다. 스님의 가르침은 단순했다. 고치려는 집착을 놓을 것. 상대가 내 뜻대로 변하기를 바라는 순간 우리는 이미 벽을 세운 것이나 다름없다. 그러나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순간 그 벽은 허물어지고 관계는 한결 자유로워진다. 사람의 본성은 이미 완전하다. 다만 그것이 드러나는 방식이 제각각일 뿐이다. 마치 산에는 산의 길이 있고 강에는 강의 길이 있듯이 사람에게도 자기만의 길이 있다. 그 길을 인정하고 지켜봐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이요. 배려라는 것을 스님의 말씀 속에서 배우게 된다. 결국 중요한 것은 다름 속에서 조화를 찾는 일이다. 억지로 맞추려 하지 않아도 서로의 빛은 어울려 새로운 색을 만들어낸다. 그것이 함께 산다는 것의 아름다움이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